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과 파주 일대에서 초대형 식물원 카페로 알려진 앤드테라스 내유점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오픈한 신상 카페라 깔끔한 시설은 물론이고 트렌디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식물원 컨셉의 초대형 카페가 유행하며 비슷한 분위기의 카페들이 지역마다 많이 생겼는데요. 앤드테라스에 조금 차별화된 점이 있다면 사방이 커튼월 창으로 자연 채광이 좋고 분위기가 밝다는 것입니다. 먼저 출입구와 쇼케이스가 있는 일 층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층 중앙을 채운 다양한 식물들 덕분에 온실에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오 미터가 넘는 나무들이 공간을 웅장하게 채우고 있었습니다. 직접 보시면 이곳이 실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바닥부터 천장까지 뚫린 커튼월 창 덕분에 모든 좌석에서 고스란히 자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단식 좌석도 있었는데요. 높은 나무들과 같은 위치에 앉아 있으면 기분이 묘할 것 같습니다. 베이커리 카페답게 다양한 종류의 빵들이 있었는데요. 서로 다른 모양의 빵들을 살펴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쇼케이스에 롤과 조각 케이크, 마카롱 등이 있었습니다. 최고급 전문가용 프레지던 프로페셔널 버터시트 인증 매장이며 천연 발효종과 양배추물을 사용하여 풍미가 좋고 소화가 잘 되는 빵을 만든다고 합니다. 음료는 육천오백 원부터 팔천오백 원 사이이고 브런치와 식사 메뉴도 판매 중이었습니다. 일 층 야외에는요, 작은 분수대와 함께 채광 좋은 테라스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점 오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층에는 앤드테라스의 상징과도 같은 동그란 실내 조명들을 한 장면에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일 점 오 층은 계단을 통해서만 이동이 가능한데요. 높고 푸른 나무들이 창문을 가득 에워싸고 있었고 멀리 보이는 명봉산과 푸른 하늘과 맞닿은 창을 통해 사계절 자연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층마다 좌석들이 분위기가 다르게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찜해 두셨다 먼저 선점하시는 것도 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일 점 오 층 공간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 점 오 층에는 흡연실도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이 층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층도 정말 많은 테이블들이 놓여 있었는데요. 높고 커다란 앤드테라스 심볼 조명과 같은 높이에 있어서 카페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매장이 워낙 넓어서 이 층에 올라와서야 규모가 가늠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야외 정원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색다른 공간도 있었는데요. 쨍한 색감 덕분에 사진이 잘 나왔습니다. 빈백에 누워 햇살을 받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루프탑이 있는 삼 층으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루프탑에선 넓고 시원한 시야가 확보됩니다. 지붕이 있어서 비바람이 몰아치지 않는 이상 우중 루프탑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가로운 시골 풍경과 논밭뷰 덕분에 마음이 고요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정말 주차장도 초대형입니다. 애견을 동반하신 분들은 바로 옆 애견 놀이터가 있는 앤드테라스 피터페츠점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심볼 조명과 모던한 식물원 컨셉이 이색적인 앤드테라스 내유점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